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국내산 100% 고함량 미꾸라지로 만든 남원 흥부골 추어탕. 맛집의 깊은 맛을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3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보양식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기회 잡으세요. 4위입니다. 청담추어정 추어탕 6팩으로 든든한 식탁을 소고기미역국 1팩까지 함께 드려 더욱 풍성해요. 즉석에서 즐기는 맛있는 추어탕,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페페브루노 포도씨유 1L 9% 할인. 건강한 식탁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9,900원으로 특별한 가격에 즐기는 풍미, 신선한 포도씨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대림선 8가지 풍성한 어묵탕, 지금 50% 할인. 맛있는 어묵 8가지가 가득, 든든하고 따뜻한 국물 요리를 반값에 즐기세요. 간편하게 끓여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청춘의 활력을 담은 청담 소내장탕. 얼큰하고 든든한 국물 요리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내장과 깊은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지금 바로 맛있